방금 피트모스 10리터?
10리터.
한 봉지?
아, 한 봉지.
10리터 한 봉지 일단 추가로 넣어줬고, 원래 이사 가야 돼가지고 좀 꾸꾸 보고 버텨라 할라 했는데 아이고 안쓰러워가지고 10리터만 일단 넣었습니다. 엄청 좋아가지고. 맞지 꾸꾸야? 응? <laughs> 신나서 돌아다니고. 응, 나오는 거 아니야. 응. 가? <laughs> 엄청 빠르게 뛰어가는 중. <laughs> 자, 우리 꾸꾸 잘하나 보자. 우와, 잘하네. <laughs> 왜 이렇게 빨리 가? 아이고, 신났어. 응?
내가 오랜만에 거북이 담배 좀 사다 보니까 잘하고 있지.
그리고 꾸꾸집에 반가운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그건 뭐야?
이건 한번 뜯어보고 알려줄게요. 짜잔. 완전 튼실한 천년초. 꾸꾸한테 실제로 먹여본 적이 없는데 구하지를 못해가지고.
가시 있어 지금?
근데 이거 안 아파. 이거 아마 거북이 먹어도 될 거야.
거북이들은 뭐?
아니 진짜 튼실하네. 이게 또 뿌리가 이렇게, 아 뿌리래. 이거 뭐지? 가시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게 또 가지치기해서 이렇게 쑥쑥쑥쑥 쑥쑥 이렇게.
꾸꾸 흙 냄새 맡는다. 좋아서.
진짜 꾸꾸 몸통만 하다. 여기 봐봐.
초록색이니까 관심 없지. 씨, 보라색이었으면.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야 바보야, 너 등에 뭐 있잖아.
아이고 얼씨구. <laughs> 이거 키워서 줄게.
꾸꾸는 열심히 오늘 진짜. 이건 뭐야?
자, 이거는 여그방에서 나눔,
거기가 무슨 방인데? 카톡방이야? 어, 알았어, 그래.
그리스 육지거북 정보 공유하는 카톡방에서 받은 천년초.
어.
이거를 7개를 받았는데 일단 똥손이지만 <laughs> 대충 하나는 심었고, 이렇게 심는 거 맞는지 모르겠지만
신기하다. 어, 괜찮아. 약간 무슨 아이스크림 생각나는데.
<laughs> 일단 몰라.
<laughs> 알았어.
일단은 지금 화분이 없어.
어, 알았어.
일단 심었고, 이거는 저번에 돌나물 한번 심어보려고 샀다가
옆에 흙은 뭐야? 어디서 샀어? 보자. 아, 다이소 거네? 어, 알았어.
안 쓰고, 여기 6개 나머지 다 한번 심어보려고.
이제 큰 데다. 알았어. 이거 나무 심어본 적 있어?
없어.
꾸꾸 아무것도 모르는 꾸꾸는 지금 오늘 흙 갈아줘가지고.
이게 뭐야?
안돼 안돼, 집게 하지마. 나온다. 하지마.
자, 이제 해봐. 빨리 흙 부어봐.
흙을 다 부어?
그냥 부어.
다 부어?
그 정도 다 부어야지. 학교에서 이런 거 안 배웠어?
안 한 거 같은데.
진짜 다 부어봐.
됐어.
아니, 다 부으라니까.
다 부으라고?
어어.
너무 많은데.
안 많아. 지금 몇 개인데 튀어나오지도 않는데. 봐봐, 적잖아.
그런가?
자, 이제 흔들어주고. 그렇지.
한 봉지 더 사와야겠다.
얘는 얘 어떡할 거야? 저를 합칠 거야?
얘는 아니, 포인트라서 이렇게 둬야 돼.
따로 둘 거야? 알았어. 자, 이제 심어봐.
얘 꽂으면 돼?
어. 그렇지.
귀여워.
꽂고 나서 따듬어 주면 돼. 자, 심어봐. 좋아요.
꾸꾸.
안 돼, 아직 먹지 마. 더 맛있게 이거 익혀서 줄게.
뭔지 몰라.
어. 잘라서 주면 엄청 좋아해.
<laughs> 근데 안 씹어져.
아, 딱딱하네.
좀 두툼해서 그런가 봐.
일단은 좀 크면은 잘라가지고 좀 줘보지. 그때 선인장 열매도 먹었으니까. 열매? 하여튼 뭐 이런
옛날에 저기 뭐야, 청일농장에서 사서 준 적이 있긴 있는데 그거는 손질 다 된 거.
청결농장. 아, 그거 좋긴 좋은데 양이 많아.
너무 맞아.
한 3마리 4마리 키우면 다 됐어.
이렇게 심으면 되나?
다져줘 주위에 꼭꼭 해서. 그래, 잘했네.
눌러야 돼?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자, 짜잔.
그래 그래, 잘했네.
오!
에이, 다져줘야 돼.
더 심어야 되나? 더 깊게 넣어야 되나?
꾹 눌려봐.
그럼 너무 깊잖아. 너무 많이 묻히잖아.
괜찮아.
이런 비주얼이 아니었는데. 이
이게 아니 뭐든지 정답은 없어. 계속 맞춰가면 돼. 아예 아무것도 모르는 꾸꾸.
간격을 내가 너무 좁게 했다.
괜찮아. 이게 물 빠짐 없긴 한데 우리 어차피 뭐 이사 가면 또 제대로 된 화분 할 거니까 임시로.
응, 이사 가면 옮길 거라서 한번 똥손도 키울 수 있을지.
얘가 제일 행복해 보이네.
물도 뿌려야 되나? 안 뿌리나?
한번 살짝만 뿌려줘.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고 흙을 한번 눌러줘야겠다.
선인장이라서 얼마나 클지 모르겠는데 됐다.
햇빛에 좀 두고.
끝 끝.
아, 꾸꾸야 이거 봐.
꾸꾸 이제 밥을 사는 게 아니고 밥을 키운다 이제.
짠, 꾸꾸야 이리 와봐.
아, 한번 보여줘.
아이고, 흙 덩어리네 우리 꾸꾸. 짠, 꾸꾸 이거 봐봐.
아직 뭔지 몰라. 얘가 한번 맛을 보면 이제 환장할걸.
<laughs> 귀찮게 하지 말래.
약간 오일치. 넣어줘.
알았어.
꾸꾸 열심히 키워서 맛있는 간식 만들어줄게.
함께. <laughs> 이게 뭐지? 냄새는 안 나는데? 이게 어디서 났지? 오, 네. <laughs> 아이고 착해라. 눈으로만 보네. <laughs> 아, 꾸꾸. 나중에 식물 심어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불안하지?
자, 먹어봐.
어?
먹어.
아이, 저 바보야 어디가.
럭키. 럭키야.
사냥꾼의 자세를 보여줘. 냄새 맡았다.
우와, 성공.
와! 야!
아이고, 잘하네.
또 통통한가? 잘 먹어. 아이, 맛있다.
아이고, 좋아라. <laughs>
잘했어, 잘했어. 눈이 왜 이렇게 감아. <laughs> 아이고, 잘 먹네 이제.
음미하는 중.
그래, 다시 가. 더 줄게.
저희가 꿀팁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어? 밥 먹고 이제 안녕 이런다.
애벌레를 좀 짜야 돼. 찢어가지고 즙이 나오게.
그렇지. 약간 냄새 나게. 귀뚜라미 줄 때도 그래.
냄새 나게. 와. 꾸꾸야, <laughs> 맛있어? 응? 먹어. 괜찮아, 먹어도 돼. 나중에 이사 가서 심어줄게. <laughs> 아이고, 야무지게 잘 먹네. 손도 써야지, 꾸꾸야. 응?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한쪽이 없네, 이제 풀이. 맛있어. 이제 온역하자. 꾸꾸야.